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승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중심과 인생 가운데 강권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말씀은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 말씀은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 우리 인생 말씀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짐을 믿고 오늘 하루 이 은혜와 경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우리 구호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을 공부하고 기도로 선포하라. 본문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지금 가버나움에 있는 베드로의 집에 찾아가십니다. 그곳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15절입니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의 손을 만지십니다. 열병을 앓고 있는 자를 만지는 것은 부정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고치기 위하여, 깨끗게 하기 위하여 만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바로 우리의 부정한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깨끗게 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부정한 것도 우리 예수님은 완전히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오셨다. 그런데 그 부정한 자가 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 열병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터치하시니까. 오늘 우리의 병든 자에게 예수님의 터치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완전히 나아서 예수님을 수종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회복을 받고 치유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 믿음으로 수종드는 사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병의 치유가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열병을 앓고 있는 베드로 장모뿐만 아니라 그 집에 찾아온 모든 사람을 고치십니다. 귀신 들린 자가 고침받습니다. 병든 자가 고침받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 말씀으로 16절에 그래요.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고치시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 53장 4절을 마태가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말씀의 성취를 약속의 그 이루어진 성취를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이 17절에 마태가 기록한 이 기록은 이사야 53장 4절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는데 그 대언 그대로 700년 후에 예수님이 이루시는 예수님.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말씀이 이루어지는 신앙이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 시대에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도 그 적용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오늘도 치유하시는 은혜, 연약한 것을 고치시고 병을 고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예수님의 터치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 터치가 경험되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예수 믿으면 그냥 잘 되겠지. 이렇게 하면 기복신앙이다. 그러나 마태처럼 이사야 53장 4절 말씀을 의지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것은 회복신앙이다. 요즘 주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요즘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킬 때 가장 주님다운 방법은 무엇인가? 바로 약속의 말씀대로 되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집요하고 끈질기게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한다.
말씀에 대한 태도가 문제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었다고 가정해보자. 먼저 두렵고 떨림이라는 반응을 하게 될 것이다. 다음으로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꼭 지켜야지, 간절함, 꼭 이루어지는 것을 봐야지 하는 소망함에 붙잡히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면 반만 하는 것이다. 내 눈으로 보는 열매가 될 때까지 작정기도를 해야 함. 매일 시간을 정해야 한다. 매일 헌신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 어떤 희생이라도 지불하겠다는 믿음으로 나가야 한다. 그리고 눈으로 보는 열매가 될 때까지 부르짖어야 한다. 그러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이신 성령님의 창조의 열매가 보이기 시작한다. 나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 꼭 한번 나누고 싶다. 오늘 성경으로 기도하라 43번째입니다. 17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연약한 것을, 우리의 병을 친히 담당하시고 짊어지심으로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 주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믿음으로 한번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여 말씀하신 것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사야 53장 4절에 우리 병을 짊어지셨도다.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짊어지셨도다. 담당하셨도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우리가 기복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을 이루어진 것을 본 그 마태가 아버지 하나님 적어놓은 이 기록들 보면서 주님 말씀이 오늘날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방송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자들 중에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것이 있는 사람 고백할 때에 그 약한 것이 강한 것으로 변화되어 주님을 높이게, 주님만 높이는 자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하나님 보이게 하시고 아버지 나타나게 하시고 끝까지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열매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창조의 열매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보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